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든 것을 꼼수로 공략하는 번호번호 꼼수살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 근접딜의 희망으로 여겨지고 있는 서리밟기, 이거의 위치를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고요. 이게 근데 솔직히 근접딜인가요? <laughs> 이거를 근접딜로 봐야 되는지는 상당히 애매한데, 아까 나왔듯이 필드전 잡몹 처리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고요. 보스전에서도 이렇게 미친 딜, 그리고 대치 상태에서도 이렇게 막 갈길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보스전에서도 굉장히 좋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선우딜이 짧고 FP도 얼마 안 달기 때문에 원거리기도 하고요. 굉장히 사기적인 기술이다 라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현 시점에서는 거의 0tier에 해당되고, 자, 이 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갈고리 발톱으로 잡으려고 no damage 하려고 생쇼를 했었는데 지금 서리밟기 하나 끼니까 그냥 거의 응의 난이도가 돼버렸죠. <laughs> 그냥 말도 안 되는 응의 난이도. 그러니까 이렇게 서리밟기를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모든 보스와 잡몹들을 쉽게 처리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 마나도 별로 안 단다는 게 정말 사기적이죠. 보통은 타도에 발라서 많이 쓰십니다. 타도에 바른 다음에 내 지금 캐릭터에 따라서 뭐 중후 변질을 하시던지 예리 변질을 하시던지 상질 변질을 하셔도 되고요. 마력 변질, 냉기 변질도 괜찮고요. 하여튼 상황 따라서 이제 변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위치는 여기고요. 여기로 오셔가지고 이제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쭉쭉 가가지고 강가 쪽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강가 쪽으로 가신 다음에 쭉쭉 달립니다. 타도에 바르는 이유는 물론 다른 무기에 발라도 굉장히 좋습니다. 다른 무기에 발라도 똑같이 사기인 건 맞는데 이게 이번 자 카타나 자체가 굉장히 사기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이도류로 많이 쓰려고 하시는 이유가 크고요. 이제 대방패 조합, 대방패 타도 서리밟기 조합 이런 것도 괜찮고요. 어쨌든 이 쇳동구리를 잡으면 됩니다. 투명 쇳동구리 잡으면 서리밟기 얻을 수가 있고요.